안녕, 안녕, 안녕.
존엄에 대한 물음을 좀 같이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각 강의의 주제가 독립적으로 설명이 되지만 처음으로 얘기했던 생태적 존엄, 생태적 공존, 심조에시스의 맥락에서 쭉 이제 일종의 연결된 누적된 그 토대로 쭉 중첩되어서 얘기가 되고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이 강의 기획을 했던 그때 이제 2월, 3월 초까지만 하더라도 4강의 제목을 자기 존엄과 상호 존엄의 힘으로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도 역시 또 같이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처음에 얘기했던 그 생태적 공존과 서로 같이 연결되려면 이 존엄에 대한 물음도 생태적 존엄으로 이렇게 쭉 연결돼야 된다, 확장되는 게 합당하다 생각이 되어서, 또 사실 작년에 다른 곳에서 이런 1월 달이죠. 1월 달에 제가 이제 지방에서 이 존엄에 대한 강의할 때는 다루지 않았던 그런 내용들을 좀 더 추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생태적이라는 가치, 또 우리가 상호성에 대한 가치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훌륭한 작품이란 내적 생명이 파괴되지 않고서는 변경시킬 수 없는 바로 그런 존재. 자기 내면. 그래서 예술가는 아름다움의 사제이다. 예술가는 내면적 가치를 추구한다. 내면적인 아름다움. 그래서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라고 하는 경구, 예술가들은 예술작품을 창조하기에 적합한 형식을 내면적인 가치로부터 끌어내고 있다. 이거를 이제 우리 그 여러분들의 이제 우리의 자원 실천적 삶과 연결해 본다면, 내가 자원 실천가로서 어떤 활동을 하죠. 우리가 그 활동을 예술 작품으로 만약에 비유할 수 있다면, 과연 나는 어떤 자원 실천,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지역사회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람들과 함께 자원 실천, volunteer 실천하는 것은 과연 그것이 자기 현존하는 삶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 그러니까 이 물음이 우리가 비어있는 상태로서는 우리가 힘 있는 활동을 힘들다 얘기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이 기후위기 시대에, 우리가 인류세의 시대에 이제 철학은 우리가 이제 실천하는 건데, 우리 실천적 삶은 우리 인간들만의 어떤 삶이 아니라 지구 생태계와 생태적 공존으로 우리가 확장이 되지만, 전통적으로 철학은 항상 그런 고민을 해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술가들이 예술 작품을 창조하기 위해 엄청난 사실은 열정과 뭔가 그런 애를 쏟아붓잖아요. 혼신의 힘을 다하는데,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 철학은 우리 자신의 삶을 그러한 예술작품으로 창조하듯이 그렇게 삶을 살아내는 것. 어쩌면 그런 거죠. 지금의 기후위기 시대에 여러분들이 자원 실천하는 삶을 살면서 뭔가 생태계를 파괴하거나 뭔가 이 지구 환경에 부담을 주는 방식으로 뭔가 실천한다 그러면 곤란할 텐데요. 그런데 자원 실천하는데 사람들이 볼 때, 아, 저분들은 정말 지금의 시대의 어떤 흐름과 그 결에 맞게 실천을 해 나가고 있다면 아마 사람들에게 좀 더 다른 의미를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일종의 철학은 존재의 미학이다, 이런 이제 표현들을 하고 있죠. 이 강의가 여러분들의 자원 실천을 그런 하나의 예술 작품이 될 수 있도록 하는데 이제 힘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고요. 자, 그런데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한 우리의 존재의 미학으로서의 자원 실천, 또 이 철학을 통한 우리의 실천의 힘을 이야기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나의 개인적인 삶의 미학에 머무르거나 또 우리 어떤 공동체, 지역사회 안에서의 소위 인간들의 삶의 관점에서 인간 중심적인 실천에 머무르지 않고 생태적 공존으로 나아가는 것, 그게 이제 우리의 과제고 이제 숙제죠. 우리가 이제 이 존엄에 대한 물음, 우리 헌법 10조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한 번은 그런 연구를 한 적이 있는데, 연구라기보다 한번 조사를 한 적이 있는데요. OECD 28개 국가의 헌법을 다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우리 이제 그 법제처에 가면 각 나라 헌법이 다 번역되어 있으니까요. 보면 되게 이제 그 존엄이라는 이 단어, dignity라는 단어가 헌법에 들어가 있는 나라가 28개 OECD 국가 중에서 8개밖에 안 돼요. 20개 나라는 아예 물론 이제 헌법이 없다고 해서 뭐 존엄을 무시하진 않겠죠. 근데 재밌는 거는 다른 나라들이 뭐 헌법에 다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데 이렇게 우리나라는 10조에 있습니다만 이렇게 좀 중간중간에 있는데 독일 헌법은 헌법 1조 1항에 독일 이 국가는 인간의 존엄을 위해 존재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인상. 아마도 이제 제가 이제 추정컨대, 이건 저의 추정인데 가설은 2차 대전 이후에 아마 그런 어떤 반성 때문에 인간의 존엄을 독일이라는 국가 헌법의 1조 1항 넣지 않았나 싶긴 합니다. 아무튼 이 존엄이라는 이 단어, 우리 세계 인권 선언에 있는 또 용어이기도 하죠. 여기서 보시면 우리가 이제 10조에 모든 국민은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인간 존엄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이제 국민과 인간에 대한 용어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저게 어떤 의미인가? 지금 우리가 이제 그 헌법 개정을 뭐 이제 할지 안 할지 보겠습니다만, 2018년도에 이제 폐기되긴 했지만 당시 헌법 개정안을 만들었을 때에 10조의 용어가 바뀌어 있었어요. 모든 인간은 인간으로 존엄해서 국민이라는 용어를 이제 폐기하는 이제 그런 작업을 하게 되는데, 그건 뭐냐면 국민이라고 하는 이 용어는 국가를 전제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유럽 이번 얼마 유럽 의회 선거 끝났습니다만 이제 물론 유럽의 각 나라의 뭐 프랑스나 독일의 국가의 선거에서는 그만큼 그런 극우의 표가 많지는 않지만 유럽 연합의 의원 선거에는 그 보수적인 극우파가 되게 많이 당선이 됐는데 이 사람들의 주장은 뭐냐면 난민을 받지 말자는 거예요. 난민은 다 이렇게 부정하는 그런 건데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냐면 난민은 우리 국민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난민은 인간은 맞지만 우리 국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난민을 혐오하고 배제한다고 이제 생각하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모든 인간으로 돼 있다면 아마 훨씬 더 우리도 좀 달라졌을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80억의 모든 지구인을 같은 우리가 인간의 관점에서, 물론 우리는 더 이제 생태적 관점에서 우리 지구 생태계에 이제 one of them의 같은 멤버로 보면 훨씬 더 유연하고 또 포용적이고 환대의 마음이 생기겠지만, 현재 아직까지는 우리는 특히 좀 그런 부분에서 배타적인 이유가 바로 이 국민의 용어 때문이다. 국민은 우리 대한민국 국가의 국민이죠. 공동체의 구성원. 그래서 한나 아렌트라고 하는 철학자는 전체주의의 기원에서 독일이 유태인들을 학살해 600만을 학살했는데 결국은 유태인의 학살만이 아니라 그렇게 뭔가 이런 인간에 대한 어떤 뭔가 폭력과 이런 혐오의 이유를 바로 인간이라고 하는 개념이 없이 국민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서 한나 아렌트라는 철학자는 국민의 개념을 폐기할 거를 제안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인권이라는 것도 국민인 한해서 인권을 우리가 존중하는 거지 지구의 모든 인간들의 인권을 우리는 고민하지 않거든요. 자, 아무튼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이제 이 국민과 인간이란 용어가 굉장히 차이가 있다. 인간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어도 우리가 인간으로서의 보편적인 권리, 존재 가치를 이야기하죠. 물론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인간의 인권은 인간의 권리로서 국민의 권리, 시민권과는 다른, 사실 시민권은 국민들에게 주어지는 권리라면 인권은 모든 인간에게 주어진 권리지만, 그러나 실제로 우리가 쓰여지는 용법은 국민에 한해서 인권을 이야기한다는 점에서, 그래서 이제 제가 존엄을 이야기하게 됐던 이유가 거기 있어요. 제가 이제 존엄에 대한 생각 책도 쓰긴 했습니다만, 제가 이제 이 존엄에 대한 강의를 할 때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요. 양세진 씨가 얘기하는 존엄과 인권은 뭐냐, 같은 거 아니냐 얘기를 하는데, 저의 이제 고민은 거기에 있는 거죠. 국민, 또 그 국민인 한에서의 인권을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고민이 있고, 물론 저도 제가 그렇게 막 80억의 모든 지구인들을 한 명 한 명에 대한 그런 뭐 감수성이 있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그렇게 국민이 아니라는 이유로 혐오와 배타성을 갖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실제로 예를 들면 난민을 적절히 수용하고 있는 독일이나 스웨덴 국가도 무한정 난민을 받지는 않거든요. 그 독일이나 스웨덴 국가 공동체가 감당하고 또 그 난민들을 받아들였을 때 그분들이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는 최소한의 어떤 것들을 의식주를 보장할 수 있는 그 조건과 토대 위에서 받기 때문에 누구도 무한정하지는 않죠. 다 감당할 수 있을 만큼 하지만 적어도 그 독일과 스웨덴이 난민에 대해서 우호적이고 포용적인 이유는 바로 국민이라는 개념을 넘어서서 인간이라는 개념을 철학적으로 사유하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존엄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인간이라는 개념과 국민, 시민의 개념을 이제 구별하는 범주가 좀 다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존엄을 이야기하죠. 존엄은 국민 주권 또 시민권에 관계없이 모든 인간의 존엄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국민, 이 10조, 헌법 10조의 이 두 줄, 한 줄, 뭐 두 줄, 이 용어들, 국민, 인간, 존엄의 의미들이 사실은 각기 다른 지평을 갖고 있다 생각해요. 말씀드린 것처럼 과연 내가 생각하는 그 인간의 존엄이 대한민국 국민인 한에서의 존엄이라면 과연 내가 생각하는 그 존엄의 의미는 합당하고 정당한가? 또 인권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그런 고민들. 예를 들면 뭐 우리가 서초 지역, 우리 지역은 그렇게 뭐 외국인 노동자나 또 이런 뭐 다문화 가족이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만, 제가 이제 예를 들면 안산이라든지 이렇게 경기도의 그런 지역에 가면 그분들은 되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해요. 복지 실천을 하던 자원 실천을 하던 그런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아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고민할 때, 그럴 때 이제 이 존엄에 대한 물음, 그런 국민을 넘어서 시민을 넘어서 보편적인 인간에 대한 그 존엄을 생각하는 그 힘이 사실은 우리의 사회적 관계에 또 다른 의미를 줄 수 있죠. 포용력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옆에 짝꿍 한번 얼굴을 보시고요. 자, 짝꿍 얼굴을 보세요. 자, 짝꿍은 국민으로 보입니까? 인간으로 보입니까? <laughs> 어? 존엄한 생명으로 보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지평을 좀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 인간, 또 생명 존엄. 그러니까 사실은 결국 오늘 우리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존엄을 말할 때 우리는 생명 존엄을 말하는 거지 단순히 인간만의 존엄을 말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저는 좀 약간 급진적인 주장을 하자면, 저는 이제 인권 담론은 이제 우리가 폐기가 아니라 넘어 비욘드 해야 된다. 이제 우리가 인권 담론을 갖고 단언컨대 우리가 기후위기를 극복하는 것도 불가능하고 우리가 이 생태적인 위기를 살아갈 수 없다. 이젠 우리는 국민은 당연히 넘어서야 되고 인권 담론을 넘어서 우리가 생명의 존엄, 지구 생태계와 공존하는 게 이제 그런 관점이니까요.
자, 앞에 짝꿍 얼굴을 보시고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이것도 이제 한번 우리가 설명을 들으면서 아, 나는 그냥 그런 그렇게 구별하지 않았는데 아, 이게 국민이라는 개념, 또 우리가 그런 국민인 인간, 또 시민인 인간, 소위 대한민국 국가의 민증을 갖고 있는 인간과 그걸 넘어서 그런 80억의 지구인, 확장되면 그런 생명의 존엄에 대한 이런 개념들을 평소에 내가 얼마나 이렇게 좀 구별하고 또 이렇게 이해하고 있었는지 한번 편하게 짝꿍 얼굴 보고 얘기해 보시죠. 어떠셨어요? 그동안 이 개념들의 차이를 좀 분별하셨어요? 어떠세요? 자, 그래서 우리가 국민을 넘어서 또 시민권을 가진 인간을 넘어서 우리가 말하는 인간은 국민인 인간이 아니라 생명 존재로서의 인간, 또 확장되면 이제 우리가 생명 존엄 얘기를 합니다만, 일단 이제 그것이 인간의 존엄이든 생명의 존엄이든 일단 존엄에 대한 의미를 한번 우리가 좀 정리를 해보고 싶은데요. 여기 설명한 존엄에 대한 정의는 무슨 뭐 철학적인 그런 법적인 정의가 아니라 우리 초등학생들도 보고 있는 우리 국어사전 나온 정의예요. 2006년도부터 2008년까지 3년 동안 영등포 교도소에서 수용자들 이제 강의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당시에 이제 수용자들의 인권, 그래서 교도소의 수용자들 인권을 존중해라 막 하면서 막 나올 때 재밌는 게 그 수용자들이 컴퓨터 교육을 해요. 그러면 수용자가 쓰는 컴퓨터는 당시에 뭐 엄청나게 막 코어 듀오 프로세스에서 막 굉장히 비싼 거를 두고 교도소의 그 공무원 직원들의 컴퓨터는 막 낡은 거를 쓰면서 이제 그렇게 해서 예산이 집행되는데 컴퓨터를 100대를 사는데 직원 거는 한 대도 안 사고 수용자들이 쓰는 것만 100대를 구입한, 그렇게 약간 이제 좀 저부터 너무 편향적이긴 했습니다만, 이제 우리가 그런 부분에서 이제 고민을 해야죠. 우리가 같은 인권 또 같은 어떤 권리를 말할 때 그것이 과연 동등한 선상에서 비교되는 거고, 모두가 다 자기의 고통이 더 고통스럽다 말하는 것처럼 자기의 권리를 우선한다고 할 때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이제 조정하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의미에서 이 존엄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그런 거예요. 저는 이걸 보면서 그런 하나의 그 사례에 대해서 무엇이 더 옳고 그름의 판단을 떠나서 우리라고 이제 생각하게 하는 거죠. 인물이나 지위 등이 여기서 중요한 건 저는 이제 존엄의 의미는 감히 범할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의 이제 학습 주제는 이 감히 범할 수 없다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무소로 그 누구도 감히 범할 수 없다. 감히 범할 수 없다는 느낌. 여러분들 감히 범할 수 없다. 감히 범할 수 없다. 짝꿍 얼굴을 보세요. 짝꿍 얼굴을 보면 어때요? 내가 감히 범할 수 있어요? 아니면 감히 범할 수 없어요? <laughs> 예를 들면 야, 너 이렇게 주름이 늘었어. 이건 뭐야? 감히 지금 범하는 거예요? 이렇게 일주일 만에 흰머리가 늘었어. 이런 것도 걱정스럽지만 뭐예요? 감히 범하는 거죠. 그런 거는 우리가 일상에서 범하는 사실은 이제 존엄의 망각, 존엄의 침해인데, 물론 이제 그래도 뭐 그러라고 그래 개의치 않는 것이 자기 존엄의 힘이 있는 거지만, 우리가 너무 쉽게 누군가를 위한다고 또 친한다고 사랑한다는 이유로 우린 끊임없이 늘 감히 범하고 있긴 하죠. 옆에 짝꿍 얼굴을 보세요. 어때? 짝꿍 얼굴을 보면 내가 감히 범할 수 있는 얼굴입니까? 아니면 감히 범할 수 없는 얼굴입니까? 우리가 어떤 갈등의 상황에서요. 갈등의 상황에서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어떤 갈등의 상황에서 되게 긴장된 감정이 격해지고 정말 분노가 완전히 나를 압도하는 상황에서 내 감정대로 이 사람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의 그 대화랑 서로가 서로를 내가 너무나 분노에 차고 너무나 감정에 휘말려서 더 이상 내가 어떻게 주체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조차도 뭐예요? 상대를 내가 감히 범할 수 없는 그 존엄을 생각하면서 얘기할 때하고 나의 어떤 대화의 뭐 내용이나 형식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그러니까 이 존엄에 대한 물음이 절대 추상적인 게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실천에 되게 중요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다 자기만 생각해요. 그러니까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는 그 석가의 말은 이기적인 삶을 살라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정말 나의 모든 것을 무너뜨리고 정말 이렇게 어떤 뭐 모멸감과 공격을 당할 때 거기에 무너지나 위축되지 말고 그래도 어머니 하면서 할 말을 하는 게 그게 천상천하 유아독존의 의미예요. 우린 보통 누가 나를 막 공격하고 막 내가 하면은 위축되고 침묵하고 눈치 보고 두려워하고 그냥 하잖아요. 근데 어떠한 그 두려움 속에서도 뭐예요? 이건 아니지라고 할 때 얘기할 때 뭐예요? 이 감히 범할 수 없음을 망각하지 않고 목소리를 내는 것. 이게 이제 존엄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거죠. 저도 제가 정말 이 존엄에 대한 물음을 하면서 저도 역시 감정을 겪을 때 그것을 최대한 절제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저의 품위에 대한 자기 포장이 아니라 상대를 단언컨대 내가 그 무엇으로 그 누구도 감히 범할 수 없는 존엄을 생각하고 존엄을 망각하지 않으면서 어떤 잘못된 것을 표현하는 것, 이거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존엄을 생각하는 그 소통과 관계는 저는 우리의 삶의 존재 방식의 차이를 만드는 거죠. 옆에 짝꿍 한번 얼굴을 보세요. 여러분 어때요? 그 차이가 느껴져요? 내가 너무나 감정적으로 격해지고 막 분노가 치밀 때 그냥 막 쏟아붓는 것과 설령 그 사람이 그런 나보다 어떤 사회적 뭐 지위나 관계나 나이가 아니라 정말 나의 자녀든 아니면 내가 정말 마땅히 함부로 할 수 있는 사람이라 여겨질 때조차도 감히 범할 수 없음을 생각하면서 대화할 때의 그 차이가 느껴지는지 어떠세요? 몇 짝꿍 얼굴 보시고 어때? 느껴질 것 같아요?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존엄을 생각하면서 이 화를 표현하는 거. 애당초 화를 참으면 좋겠지만 또 우린 화를 안 낼 수 없잖아요. 근데 화를 내는 순간에도 상대를 감히 범할 수 없는 다는 존엄을 생각하면서 화를 내는 것은 다른 우리에게 존재 방식을 가능하게 하죠. 저도 최근에 은행에서 뭐 대출 관련된 뭐 해가지고 저한테 서류를 잘못 보냈어요. 그 제가 이거 이상하다, 이럴 리가 없는데라고 해서 전화를 해서 문의를 했더니 그쪽에서 이제 자기 실수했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화가 막 나는 거예요. 이게 막 그런데 이제 그 속에서 선생님 그 저한테 보내신 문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확인하고 있습니다. 막 했더니 저희가 실수했니 저희가 이렇게 잘못 고객한테 보냈다 그러면서 하면서 그래갖고 이런 문서 받으면 지금 가뜩이나 이 시대에 얼마나 이게 지금 우리가 놀라겠습니까? 그러면서 이거 조심하셔야 된다 하면서 최대한 제가 절제 있고 정중하게 딴 게 아니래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러니까 오히려 더 미안해하면서 이렇게 막 체크를 막 하더라고요. 아무튼 중요한 거는 사실은 그렇죠. 우리가 보통 우리가 그런 어떤 관계에서 막 내가 이렇게 상대한테 막 감정 쏟아부을 때가 있을 수 있어요. 사회적 관계 속 그럴 때 그런 속에서 더더욱 더 이 존엄에 대한 물음이 우리에게 이제 다른 힘을 주죠.
언제나 어디서나 늘 함께하는 서초재능TV.